The Great Wolf hungers.
Now is the time.
Is near.
I cannot allow you to impede the cause. Be still!
I must have time to gather my will.
I will sacrifice.
Blessing fortunate.
보스 어딨지? 여기 보스가 어디 있는지 제일 모르겠어요.
Weavers of destiny.
여기 있네.
We act without hesitation.
To fight is to exist.
시청자분들이 한번 farming을 시작하시면은 채팅이 없어져요. 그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죠?
The Great Wolf hungers. The Great Wolf has left me.
You are nothing. Be utterly annihilated. Obliteration.
My mana is spent.
<laughs> What's this? A real challenge. You've finally caught my attention.
야, 죽을 일이 있을래나?
The others found strength in their projections. They became reliant on them. I am not so foolish.
소리가 왜 이렇게 늦게 들리지?
Time to gather my will.
방금 다이빙 소리 들으셨어요?
You are nothing.
Life reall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this pain.
어우씨.
The edge of death, my heart races. I am alive.
My mana is spent.
Everlasting fire.
오시면 됩니다.
Death will not be an escape.
우, 위, 좌, 우.
Scurry, scurry. Stand still. A cascade of pain.
Nice Maven Orb 요!
You force an intervention, Nomad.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Pathofexile 쉽고 재밌게 하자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이번 리그 가장 핫하고 사기라던 인퀴지터 칼날비 칼날 폭격 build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이 build도 이번 리그에 처음으로 해봤는데요. 메커니즘이 상당히 쉽고 재미있고 강력해서 초보분들도 생각보다 쉽게 플레이가 가능해 보였습니다. 매핑이면 매핑, 보스딜이면 보스딜, 정말 뭐 하나 빠질 것이 없다고 느꼈는데요. 다만 플레이 중 아쉬운 점이 있다면 칼날비 특성상 하늘에서 떨어지는 칼날비가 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그 떨어진 칼날비를 폭격으로 폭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순간이동을 빠르게 하는 보스급 몬스터들에게는 폭딜을 넣기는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래도 추가적인 currency를 투입하면 이 점도 보완이 가능하다고 하니 특정 코어 아이템을 farming하기 전까지는 매핑과 사이러스를 위주로 처치하며 farming을 이어가는 것이 좋아 보였습니다. 정복자들과 사이러스, 그리고 엘더 정도는 너무나도 쉽게 처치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build에 투자한 비용이 궁금하실 텐데요. 세팅 비용은 대략 9액잘 정도 들어갔습니다. 물론 potion을 제외한 금액이죠. 여기 있는 치명타 잿더미 단지와 병에 담긴 믿음은 두 개 합산 대략 10액잘 정도 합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아이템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투구는 사이러스를 처치했을 때 한 번씩 얻을 수 있는 심안의 왕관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 심안의 왕관은 에너지 보호막 333% 증가 옵션과 생명력, 마나, 일반 에너지 보호막을 최대 21%까지 증가시켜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때 영혼의 변모, 육체의 변모, 정신의 변모 효과로 에너지 보호막과 생명력 최대치, 마나 최대치 값의 30%만큼의 피해가 적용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투구에는 enchant된 것들이 없어가지고 제가 enchant된 거를 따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 있는 칼날비 폭격 피해를 보시면 여기 있는 심안의 왕관을 착용했을 때와 칼날 폭격으로 주는 피해 40% 증가 옵션이 있는 것으로 세팅을 했을 때 심안의 왕관이 조금 더 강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그래서 닌자상에서는 심한의 왕관을 주로 사용하는 추세인 듯 합니다. 심한의 왕관에 다른 enchant가 되어 있으면 더 강력하겠죠. gem은 연소보조, 암살자의 징표, 신비학자 낙인, 신념의 파도로 세팅을 했습니다. 무기는 불카누스 악마 단검입니다. 이 단검은 5카오스 정도의 구매가 가능했고요. 노드에 보시면 불의 화신 keystone이 있는데 이 keystone을 찍으시면 물리, 냉기, 번개 피해의 50%를 화염 피해로 전환하게 됩니다. 그때 불카누스를 사용하게 되면 아래쪽에서 두 번째 옵션을 보시면 불의 화신이 지속되는 동안 물리 피해의 50%를 화염 피해로 전환하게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keystone과 불카누스 이 두 개만으로 물리 피해의 100%를 화염 피해로 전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불카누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방패는 루나리스의 빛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gem은 계몽보조 3레벨, 열광, 순수의 전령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목걸이는 능력치를 엄청나게 올려주는 별의 보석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유는 전직 노드에 보시면 정의로운 섭리라는 노드가 있는데요. 이 노드는 힘 또는 지능 중 더 낮은 능력치 포인트 하나당 치명타 확률이 1% 증가하게 되고 힘과 지능을 50 올려주게 됩니다. 현재 저의 힘과 지능을 보면 446, 409죠. 지능보다 낮은 힘 409%의 치명타 확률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힘과 지능을 올려주기 위해서 별의 보석을 사용하고 있고요. 성유 enchant는 비전 신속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반지는 대단히 저렴한 비통의 고리로 세팅을 했고요. 반대쪽은 재해전령 buff 효과와 재해전령의 영향을 받는 동안 최대 화염저항 1% 추가로 세팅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정 옵션에는 화염 피해 13% 증가 옵션이 붙어있는 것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둘 다 대단히 저렴합니다. 갑옷은 권능 충전 10호 갑옷을 6액에서 7액 정도에 세팅을 했습니다. 직접 제작을 했고요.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을 참고하실 때는 베이스를 다른 걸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gem은 연간 보조, 각성한 화염 관통 보조, 칼날 폭격, 원소 집중 보조, 제어된 파괴 보조, 효과 범위 증가 보조로 세팅을 했습니다. 장갑은 손가락 없는 실크 장갑에 장착된 gem에 16레벨의 시전 속도 증가 보조 효과를 적용받을 수 있는 쉐이퍼 베이스로 세팅을 했습니다. 원래는 9레벨 가시 장갑을 사용했었는데요. 여기는 시전 속도 증가 보조 옵션이 있어야 여기 있는 칼날비 시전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꼭 시전 속도 증가 보조 옵션이 있는 것으로 세팅을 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gem은 촉발 보조, 연속 주문 보조 1레벨, 칼날비 1레벨, 효과 집중 보조로 세팅을 했습니다. 요거는 운 좋게 컬업에 성공을 했고요. 허리띠는 전술가 징박힌 허리띠로 세팅을 했습니다. 요거는 30카오스 정도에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힘이 200 이상일 때 모든 원소 저항 21%가 증가하게 되고요. 지능이 200 이상인 상태에서는 치명타 확률이 54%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화는 물리피해 7%를 추가 화염 피해로 획득하는 장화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동속도와 생명력, 부족한 저항이 있는 것으로 세팅을 했고요. 요거는 운이 좋게 15카오스 정도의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세팅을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매물이 저렴한 것들이 있고 그리고 몇 개의 매물 이후에는 비싸지기 때문에 눈높이를 좀 낮춰가지고 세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이 칼날비의 시전속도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순풍장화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 해서 순풍장화를 제작하다가 운이 좋게 도피 순풍, 비피해 상태 이상 효과가 30% 증가하는 장화를 얻게 됐고요. 이걸 이쪽으로 바르면 이게 없어지니까 도피만 넘어올 거고 나머지 옵션들 중에 이동속도가 떠주면 좋고 갑니다. 발랐어요. 3, 2, 1. 잘 뜬 거죠? 이동속도 25 붙어있으면 저항도 붙었고 접두도 와, 접두에 생명력도 붙일 수 있네? 레전드다. <laughs> 그죠? 도피는 최대 이동속도를 30% 증가시켜주고요. 기본적으로 25%의 이동속도가 있고 순풍도 8%의 속도를 증가시켜준다고 하니 이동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지겠죠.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 붙어있는 비피해 상태의 이상 효과 30% 증가 옵션도 대단히 좋은 옵션이라고 합니다. gem은 화염질주, 비전쇄도 보조 4레벨, 강철 피부, 새로운 활력 보조로 세팅을 했습니다. 플라스크는 치명타 확률이 붙어있는 잿더미 단지, 원소 관통 효과가 있는 지혜의 참나무, 저주 제거가 붙어있고 최대 마나 상태에서 플라스크 효과가 제거되지 않는 옵션이 붙어있는 마나 플라스크, 이동속도를 올려주는 수은 플라스크, 병에 담긴 믿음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캐릭터는 Templar로 생성을 해서 인퀴지터로 전직을 해주었고요. 전직 노드는 미덕의 도구, 성역, 경건한 길, 정의로운 섭리 위주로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노드는 이런 식으로 찍어주었고요. 주얼은 웬만한 빌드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찬란한 허영심 도리아니의 이름으로 희생된 무궁한 주얼로 세팅을 했습니다. 에너지 보호막을 엄청나게 많이 올려주죠. 그리고 화염 피해와 생명력, 부족한 저항들을 챙겨주는 주얼로 세팅을 했고요. 12시에는 직관의 도약을 세팅을 했습니다. 요것도 오카우스 안쪽으로 구매를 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요. 직관의 도약을 찍어서 연결되지 않아도 노드를 찍을 수 있게 세팅을 해서 노드를 많이 아껴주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의 노드를 아껴주었습니다. 8개네요.
대형 스킬군 jewel은 복수의 지휘관과 도리아니의 교훈이 있는 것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요거는 직접 crafting을 했고요. 많이 비싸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passive skill이 8개 추가된 걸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형 스킬군 jewel은 종말 인도자와 파괴의 요원으로 세팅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jewel들은 타락한 피 면역과 생명력이 붙어있는 jewel로 세팅을 했고요. 다른 하나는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과 생명력이 붙어있는 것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판테온은 염소왕의 영혼, Gruthkul의 영혼으로 세팅을 했고요. 밴딧은 Alira만 도와주고 나머지는 다 처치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번 리그 엄청나게 핫하다던 칼날비 칼날 폭격 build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 재미있게 활용해 보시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꿀팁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꿀팁 가득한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Pathofexile 영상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What's this? A real challenge. You finally caught my attention. Die.
와, 진짜 세다. 이번 시즌에 괜히 하는 게 아니었네요. 사람들이 괜히 많이 하는 게 아니었어. 이걸 이제 알았네. 이걸 이제 알았네.
The others found strength in their projections. They became reliant on them. I am not so foolish.
호호호호. 여기 들어가면 피 따나? 응, 다는구나.
Is life reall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this pain? Die.
후후. 아, 살살 녹습니다. 살살 녹네.
The edge of death, my heart.
이게 crafting하기 전입니다.
I am alive.
뭐 방어 제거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Is
아이템이 남았어요.
I
에라이.
Stand still!
오시가 나왔어요.
우버 엘더도 되게 쉽게 잡을 수 있겠다. 뭔가 메이븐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싶은 느낌? 많이 좀 씁쓸하네요. 많이 아쉬웠습니다. 너무 쉽게 잡을 줄 알았는데 두 번이나 죽어가지고. 예, 칼폭 되게 재밌습니다.
I must have time to gather my will.
To me, Exile, quickly!
금광주얼이라도 되나? 오케이. <laughs> 좋아요, 좋아요.